어르신, 이거 몇 년 키우셨어요?
이거 지금 10년 훨씬 넘었을 거예요.
와, 이거 내가 볼 때는 한 15년이 된 것 같다.
그렇지, 그렇지.
엄청 크네.
다 놀려. 언제만 놀려.
와, 이게 한 손으로 안 되네. 두 손으로 해야 되겠네.
그래야지. 그리고 이것도 그러고.
이야, 이것도 수영이 좋네. 꽃피는 비결이 뭐예요, 어르신, 진짜로? 아니, 꽃피는 비결.
꽃피는 핑글은 해도 나무를 건강하게 키야만 꽃이 잘 피지.
그렇지.
그러지.
염자는 작으면 안 피더라고요.
그러지. 꽃도 피다 말다 하니 남과 건강해 꽃이 잘 피지.
아, 확실히 큰 게 피네.
그러면, 그러고 물도 딱 맞춰줘야 되고, 다 주면 안 되고.
그러니까 물은 언제 주나요?
한 달에 한 번도 줄 때 여기 있고, 한 20일 만에 한 번 줄 때 그래요.
예. 아, 그거는 일단은 초보자는 모르네, 그죠?
응.
고수들만 아는 비법. 그 감으로 막 주는 거지.
그런데, 예. 그래갖고,
잎이 뭐 쪼글하다든지 뭐.
조금 쪼그라면 안 돼.
안 돼.
이빨 쪼그랄 때까지 물 안 주면 안 돼.
아, 그렇구나.
그럼.
야, 이게 진짜 고목이 은행나무 같은 느낌이야.
그러고, 이제 꽃 피고 나면은, 이제 사람 같으면 열매 하고 나니까 여기다 영양제 좀 뿌려.
예. 아, 그 영양제는 참 뭐 줘요?
영양제 요거 동글동글하게 이런 거 아니, 이거 보세요.
그런 거. 아, 노란 거.
이런 거, 이런 거, 요. 그래.
아, 야, 예.
이런 것도 주고, 그, 요 검은 거 있죠? 영양제 또 검은 거.
예, 예,
검은 것도 꼽아놓고, 큰 나무가 크니까, 그런 것도 한 번씩 간간히 꼽아놓고 줘야 돼.
예. 아, 나 꼽는 거 그거는 질소 비료만인 줄 알았더만 아니네.
어. 그것도 하나씩, 크니까 양쪽 두 개 꼽아야 돼.
예.
다 두 개씩.
아, 그렇구나.
여기, 그러니까 여기 꼽아줬어. 그럼, 나무를 딱, 맞춰가 키워야지.
예.
요.
아, 이거.
그래, 요거.
아, 요것도 영양제가 되구나.
그럼 이것도 다 매매하지 마. 천천히 하고, 천천히 하고, 이렇게 꼽아놓은 거지.
아, 예, 얘를 꼽아 놓으면 된다.
그러지.
난처럼 그렇게 꼽아 놓네.
꼽아놨지, 꼽아놨지. 그러면 지대로 이제 살살 그냥.
그럼 이거 분갈이를 해야 되나요, 지금?
동물 갖고 가갖고 심하지 말고, 지금 뭐, 이렇게 화분 이거 나는 <laughs> 화분 뭐, 이기기를 못하니까.
예. <laughs> 저도 걱정이네. <laughs> 예.
저는 화분 갖다가, 화분 좋은 거 같이 그냥 심어야지.
예, 예.
심으면은, 지금 심으면 안 돼.
아, 따실 때.
슬슬 봄 따실 때. 그래. 따실 때, 흙 하지 말고 가시, 흙 큰 화분에다가 살짝 들어갖고 놓고, 가지다가 이제 좋은 흙 하고.
예. 예, 예. 그러면 몇 년 동안 안 해도 되겠죠?
그러면 한 번 하면 이제 몇 년 동안 하지.
아니, 그러니까 지금 가져가서 몇 년 키워도 되겠죠?
그러면요, 몇 년 키우지.
아, 분갈이 안 하고?
분갈이 안 하고 다시 화분만 다 딴 좋은 화분 찾아 심어서.
예. 아, 아, <laughs> 그렇구나.
분갈이 무슨 분갈이? 예.
그러면은 요거 꼭 봄, 여름, 가을, 겨울 관리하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또 그냥 놔두나요?
항시 똑같은데 항시 그렇게 물만 주고 그렇게 나는 지금.
아, 겨울은 여기 들려놓고, 봄부터 가을까지는 여기 베란다에 그냥 햇빛에 놔놓네요.
그럼. 그렇지요.
아,
그러니까 추 올라갈 때 올라갈 때가 그러지.
예. 아, 햇빛에 막 그 노지에 놔놔도 되구나.
도저히 나놓지 여름이고 가을이고 뭐도.
아, 저는 한여름에는 뭐 그늘을 옮기고 막 이랬거든요.
아이고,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어허, 그렇구나.
그럼.
알겠습니다. 아우, 정보 억수로 오늘 많이 얻어갑니다.